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저는 아이유 콘서트를 보러 왔습니다. 작년이랑 똑같은 장소인데 이제 삼백육십 도 무대라는 점. 살 거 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요. 사람이 너무 많은데 아, 큰일 났다. 우와. 와, 작년에 왔었는데 대박, 어떡해. 자, 지금 공연하는 장소에 도착을 했고요. 유에나 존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어, 이벤트에 참여를 하고 엠디를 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글씨 유에나 존에서 했는데 저는 유에나가 나와버렸어요. 이게 또 여러 개가 있거든요.
이지금, 유애나, 아이유.
이지금 유에나, 아이유 있는데 저는 제일 흔한 유에나. 근데 이게, 이게 포토카드가, 포토카드가 여러분 이게 아이유가 <laughs> 만든 거라고요. 자, 다음은 엠디를 사러 가볼게요. 예! 짠. 사진 줄을 기다리고 있는데 줄지 않아요. 아이유! 아이유!
서로 호흡이 이렇게 처음 보는 사람들 아닌 것 같아. 그쵸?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단합이 잘 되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레옹 준비되셨으면 오호 어디 보고 할까? 그 지희가.
나? 됐. 아니, 사람이 너무 많아. 잠깐만. 일로 와봐. 여기 배경으로 찍어.